안녕하세요. IMD의 장병규입니다. 문득 소셜미디어의 역사라는 표현이 어울리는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난 5, 6년 정도를 되돌아보면 소셜미디어만큼 기업과 소비자 모두에게 임팩트 있었던 것 또한 있었나 싶기도 합니다. 이런 와중에도 나이키나 디스커버리 채널은 나름의 소셜미디어 역사를 이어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오랜 세월 살아남은 기업의 내공이라고 해야 할까요? 두 거인의 공통점이라면 온 오프라인 그리고 on off air의 프로젝트가 하나의 단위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소셜 인사이트 22회에서는 두 브랜드가 보여준 소셜미디어의 행보를 살펴봅니다. 스포츠웨어 브랜드 나이키는 세계에서 가장 social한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 광범위한 고객층에 다가가기 위해 지난 5년 동안 독창적인 social 전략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지난 2006년에 있었던 나이키의 조아닷컴을 기억하실 겁니다. 소셜미디어가 궤도에 오르기 전 중남미 지역의 최고 social 사이트 오르컷상에서 시행했던 나이키의 소셜 네트워크였는데요. 풋볼에 열광하는 10대들을 타깃으로 한 이 사이트에서는 100만 명 이상의 전 세계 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했었습니다. 일례로 유튜브를 활용하여 Ronaldinho의 크로스바 영상이 인기를 끌며 최초의 바이럴 비디오가 되었으며 더 나아가 최초의 branded 유튜브 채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Runner, huh?
또한 많은 기업들이 소셜 네트워크 구축에 지치고 실패하는 동안 나이키는 스포츠라는 단어와 부합하는 독창적인 소셜 네트워크 나이키 플러스를 런칭합니다.
Fantastic. Well, if you like running, you're going to love running with Nike Plus. Picture yourself out on a run. With Nike Plus, that run becomes an endless parade of information about you.
이 사이트는 본인의 달리기 기록과 건강 관련 통계를 추적할 수 있게 하고 그들 자신과 친구들의 도전의식을 북돋우며 이용자들에게 운동을 통한 가치를 제공해 주었고 500만 명 이상의 멤버를 보유하는 성공을 보여주었습니다.
How fast you're going, how far you've gone, how long you've been at it, how many calories you've burned. It's all there, which is awesome on its own. But when you download that run in Nike Plus, you get your doors.
이외에도 더 그리드와 같은 위치 기반 서비스, 젊은 선수들에게 프로축구 선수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더 찬스 등을 비롯 각 나라별 가장 활성화된 네트워크와 협력하여 글로벌화를 구축하였습니다.
Some players who show up in trial situations better than others, but in the end we have to make decisions based on what we see. Strong with the ball, he was powerful, and I thought his decision making was good as well. What we've got to see in the 8v8s is these players have got to show they can do it in a game.
나이키의 새로운 시도가 소셜미디어의 역사를 읽어가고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And hopefully for those that haven't yet shown it.
200 miles off the west coast of Mexico, great whites find sanctuary around the remote island of Guadalupe.
스포츠 업계에 나이키라는 거인이 있다면 TV 채널계에는 디스커버리라는 거인이 존재합니다. Shark Week, 스왑프 브라더스, Man vs Wild 등의 유명한 프로그램을 자랑하는 디스커버리는 열정이 넘치는 팬들을 위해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방송을 홍보하기 위해 소셜미디어를 우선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Protected from fishing fleets, dozens of California great whites join sharks from Considering how many great whites are so close to people, it seems clear that they mainly ignore humans.
디스커버리 채널은 다음과 같은 소셜미디어 팀의 목표를 공개했는데요. 팬들과의 관계 구축 및 상호작용, 개인 맞춤화 브랜드, 팬과 출연진들과의 관계 강화, 시청 유도. 이 네 가지 목표에 따라 디스커버리는 70개 이상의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총 4,300만 명 이상의 팬들과 함께하게 되었으며 팬수가 매주 50만 명 이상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스커버리가 운영 중인 20개의 트위터 계정은 약 240만 명의 팔로워 수를 자랑하고 있기도 합니다. 디스커버리는 소셜미디어상의 플랫폼들을 독립체가 아닌 하나의 단위로 여기고 있으며 이는 온라인으로 이동했던 시청자 그룹을 자연스럽게 오프라인으로 이끄는데 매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디스커버리의 소셜미디어는 크게 아트와 과학팀으로 나누어 운영되고 있는데요. 아트팀은 기업 커뮤니케이션의 일부로서 컨텐츠를 관리하며 팬들의 참여와 교류에 집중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들은 말을 다루며 실시간 피드백을 얻는 포커스 그룹으로 소셜 웹을 활용합니다.
Follows. We are now getting the water without the cage.
과학팀은 분석과 metrics에 관한 일에 집중하고 있으며 소셜 웹으로부터 자체의 웹사이트로 유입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The paramedic prepares for the worst case scenario, and the cameraman attaches rear view mirrors.
자신의 체질과 생리를 정확히 알고 달려가는 나이키와 디스커버리 채널의 모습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마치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처럼 말이죠. 아이앤엠디의 장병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